청주를 달콤하게 2025 빵빵 페스타 프리뷰 소식. 청주 시민 여러분, 그리고 맛있는 빵과 디저트를 사랑하는 모든 분께 반가운 소식 전해드립니다. 다가올 가을, 청주를 달콤하게 물들일 초대형 행사를 미리 만날 수 있는 2025 빵빵 페스타 프리뷰 이벤트가 곧 시작됩니다. 청주시와 커넥트현대 청주가 지역 관광 활성화와 원도심 상권 상생을 위해 손잡고 마련한 이 특별한 행사는 오는 9월 27일부터 28일까지 이틀 동안 커넥트현대 청주 3층 팝업 스토어에서 펼쳐집니다. 이번 프리뷰 이벤트는 11월 1일과 2일 문화제조창 잔디광장에서 열릴 청주 디저트 베이커리 페스타 본 행사에 앞서 시민과 관광객들에게 청주 디저트와 베이커리의 다채로운 매력을 미리 선보이기 위해 기획되었습니다. 본 행사에 참여할 예정인 총 50개의 엄선된 업체 중 이번 프리뷰에서는 청주 지역을 대표하는 13개의 특색 있는 디저트 및 베이커리 업체가 참여합니다. 각 업체는 자신들만의 개성과 노하우가 담긴 특별한 상품들을 한자리에서 선보일 예정입니다. 겉바속촉한 빵부터 눈을 사로잡는 화려한 디저트까지 청주제과 제빵의 수준 높은 맛과 트렌드를 경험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. 행사 관계자는 이번 프리뷰를 통해 시민들의 반응과 소중한 의견을 깊이 경청하고 다가올 본 행사를 더욱 완성도 높게 준비할 것이라고 포부를 밝혔습니다. 청주의 자랑스러운 맛과 문화를 미리 체험하고 2025년 최고의 디저트 축제를 함께 만들어갈 수 있는 이번 프리뷰 행사에 많은 관심과 방문을 부탁드립니다. 맛있는 빵과 달콤한 디저트가 가득한 주말, 커넥트현대 청주에서 만나요.